모두 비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비누님 요즘에 무슨 게임 할 거 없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병장대작전 이라는 게임을 가지고 와 봤어요.
이제 경기가 시작될 거예요. 빨리 와요.
아, 하나이글스의 하지원 치어리더님이시구나.
小兵，听我号令来支援，点兵点将，率领军团大乱斗。
아, 힘나네. 힘이 나네, 힘이 나. <laughs> 하지원님이 플레이 하라는데 지금 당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게임을 좀 해봤어요. 게임을 좀 해봤는데 간단하면서도 그냥 짧게 짧게 하기에는 딱 좋은 게임이더라고요. 일단은 게임을 한번 돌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게임이 맵이랑 그리고 모드가 랜덤하게 이제 선택이 돼요. 그리고 유저들도 10명이서 플레이를 하는 거라서 게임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한 손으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기 있는 애들 모으고 두드려 패고 자석 먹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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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흡수하고 그리고 뚜까 패고 스킬 나오면은 스킬 딱 써주고 복망참 해서 따다단 잡아주고. 오, 상대방 좀 세 보이는데? 호로로로로. 이게 붙어있으면 스킬이 자동으로 차거든요? 스킬 게이지 차면은 바로 그냥 스킬 빠바방. 도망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셈? 어디 가셈? 스킬 빵 써주고 살짝 빼줍시다. 그리고 도망가는 척 하면서 호로로로로 패고 한번 패고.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간단하죠? 예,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 금방 끝나가지고 이거 진짜 한판더 한판더 그냥 짧게 짧게 한 판 한 판 하다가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10판 하고 15판 하고 그런 게임의 장르예요, 이런 게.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관우야? 오, 저 뭐야 저거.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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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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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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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을 것 같아. 빼가지고 아이템 먹어주고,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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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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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관광 제대로 시켜줬습니다. 상대방을 잡으면은 상대방 병력들도 다 내가 뺐기 때문에 와, 이제 대군 됐어. <laughs> 누가 나 이길 것인가. 한바탕 애들 다 데려온 다음에 1.8 180만이거든요. 상대 74만밖에 안 돼? 바로 끝내버리자. 스킬 써주고 그거밖에 못했노. 와, 대규모 전투네, 대규모 전투. <laughs> 대규모 전투, 일방적인. 이렇게 해가지고 1위로 또 보상을 획득을 했습니다. 뭔가 다인전의 짜릿한 뭔가 난투전 약간 그런 느낌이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다른 영웅들이, 아, 이게 위초고군 이렇게 다 있네. 아, 복숭아나무 아래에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유비, 관우, 장비, 천하의 무적일세.
아하, 이거 하고 싶다고. 그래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장 모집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눌러볼게요. 무장 모집 따다다다다다. 아, 마초가 나왔네. 자, 관우, 장비, 유비 세트 가자. 대교. 대교, 소교, 초선 이 세트도 괜찮겠다. 나 뭐야, 나 다 썼어 돈? <laughs> 아, 저 돈 다 썼어요. 이제 못 뽑아요? 아, 이거 피치브라더스 완성은 아쉽게도 실패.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 꽤 괜찮은 애들을 많이 모았거든요. 아, 이게 보니까 얘네들도 다 성급업을 해가지고 또 강화시킬 수가 있네. 그러면은 유비관우 장비 자꾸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우리 <laughs> 강력한 조합을 좀 짭시다. 아, 진영을 권장하네. 아, 권장 진영이 있네요. 속사 연타팀, 그리고 무한 치명타팀. 아, 역시 위촉오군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 이렇게 조합되면 될수록 뭐 HP 보너스, 공격 보너스 이런 거를 받네. 요렇게 한번 해보고. 아, 이게 또 이거는 황금이랑 백금 2일차 때 해제되는구나. 조금 더 게임을 해야 되네. 이거 바로 뒤치기 고. 오, 저거 뭐야, 저거 창 돌리기 뭐야. 아, 저 창 돌리기 엄청 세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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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이야 쟤. 와, 밑에도, 야, <laughs> 잠깐만. 와, 잠깐만, 얘 어디까지 쫓아오냐?
Run.
야, 질주, 질주, 뛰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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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지금 도망이 답이다. 좀 이따 보자. 내가 애들 모아가지고 치러 간다. 목 씻고 기다려라. 200만 군사로 이기면, 저 135만인데? 내 어느 게 더 빨리 떨어지냐? 상대방이 더 빨리 떨어지지. 그러면 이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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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애들 다 죽었어. <laughs> 남은 게 없는데 서로? 됐어. 와! 갑자기 180만. 내가 마지막에 잡아가지고. 와. 아, 이게 상대방이 100만이랑 100만이랑 싸워가지고 서로 이제 막 소모되다가 내가 이기면은 걔가 가지고 있는 100만을 흡수해버리는구나, 내가. 와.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신규 기능도 해제가 됐습니다. 길드라는 게 생겼고, 길드를 창설할 수도 있네요. 길드전도 있네. 와, 길드 전장? 길드 전장은 뭐예요? 길드 수호전도 있어? 뭐 별게 다 있냐?
이게 도대체 무언이고?
<laughs> 아, 별게 다 있네? 나만의 조합을 한번 짜보자. 아, 그러고 보니까 얘네들이 다 병과가 있구나. 말이잖아, 이거는. 장합은 말이고, 얘는 뭐 마법사 같은 거냐? 그리고 황월령은 활. 아, 그러네. 경기병, 경보병, 술사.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좋은 애로 다 바꿔보자. 관우. 이거 봐. 전투력이 올라가잖아. 한번 전투 한번 해보자. 이번에 바꿨잖아, 우리. 바뀐 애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는 12명이서 하네? 원래 10명이서 했었는데. 아, 확실히 관우가 빨라요. 역시 술잔이 식기 전에 적장의 목을 베어오겠어. 야, 거기 서라! 개 섞어라! 아, 이게, 와, 이거구나! 와, <laughs> 관우였구나! 관우 스킬이었구나! 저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지금 100만, 100만.
중간에 껴가지고 이거 잘하면은 내가 1타 2득, 1타 2득 가능. 1타 2득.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내가 이겼어? 내가 1등 했어? <laughs> 내가 질 줄 알았는데 내가 이겼구나. 역시 전략가야 나는. 제갈량 못지않은 전략가. 그게 바로 나. 또 이렇게 게임하는 거 외에도 스테이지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테이지 쭉 클리어하면은 스테이지에 따라서 클리어에 따라서 무장 모집장을 또 줍니다. 예, 그리고 1일 보상도 여기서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던전이라는 게 있는데 파티 전장이라는 게 있대요. 이거는 레드팀 블루팀으로 나눠서 별게 다 있네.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컨텐츠들이 게임 속에 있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승리해보자고. 다 들어가! 진격하라! 오, 상대방 꽤 많이 들어오는데 뒤쪽으로 뒤쪽으로 뒤쪽 공격, 후측 공격, 후방 후방 주의! 청룡광모! 와. 내 1kill밖에 못했어 아직도? 나 방금 내가 킬하지 않았어요? 은신. 오케이, 은신 쓰면은 얘도 은신 썼다. 좀 센데 얘네들? 여긴 어디야? 아, 상대방이 나한테 포탈 써가지고 내가 딴 데로 날아가 버린 거구나. 이거 지겠는데 잘못하면은? 아, 졌어! 천하대장군의 길은 멀고도 험하구만. <laughs> 일단은 저는 사실 간편하게 특히 응가하면서 하는 게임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바라봤거든. 근데 그렇게도 해도 돼. <laughs> 잠깐 화장실 앉거나 지하철 같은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잠깐 한 판 이렇게 딱 좋기는 한데 의외로 깊이감이 있다는 게, 그러니까 다양한 뭔가 액티비티라고 해야 되나요? 다양한 무언가가 있다는 게 되게 좀 신기하고, 나중에 좀 레벨업 해가지고 이제 공성 모드나 뭐 이런 거, 무쌍 전투 이런 거, 이런 거 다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하다. 이벤트 던전이 재밌는 게 많네. 그리고 그냥 일반 모드도 그냥 한 판 한 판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간편하게 즐기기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무장들의 일러스트나 그런 것도 되게 귀엽게 잘 나왔어요.
이 몸의 녹색 모자에서 돌리지 못 일기당초 단칼에 포효.
네, 관우. <laughs>
마음이 맑으면
완벽.
이놈들은
그들은 자만의 거품
대교도 있군. 대교, 소교, 중교는 왜 없는 거야?
이놈
아무튼 요렇게 무장 뽑아가지고 조합해가지고 포지션 만들어가지고 게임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강물처럼 공주님을 영원히 밝혀진 마음은 쉽게.
그리고 이거 사전 예약하신 분들 엄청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은하 33,000에 원보 1076, 무장 뽑기권 있잖아요. 무장 모집장이라고 하는데 그거 10장, 무장 진급석 150개, 삼국 한정 칭호에다가 오호대장 한정 프레임, 소교 캠퍼스 스킨, 접속만 해도 2300개 무료 뽑기, 출석 체크하면은 전체 희귀 무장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그냥 다 퍼주시는구만. 다 퍼줘. 이미 사전 예약했다면은 꼭 받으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천하태장군을 꿈꾸며 진짜 전장을 지휘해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병사들 돌격! 나를 대장군으로 만들어줘!